일월 십육일 목요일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 다섯 왕들이 도망하여 막게다의 굴에 숨었더니 어떤 사람이 여호수아에게 고하여 이르되 막게다의 굴에 그 다섯 왕들이 숨은 것을 발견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에 큰 돌을 굴려 막고 사람을 그 곁에 두어 그들을 지키게 하고 너희는 지체하지 말고 너희 대적의 뒤를 따라가 그 후군을 쳐서 그들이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크게 살육하여 거의 멸하였고 그 남은 몇 사람은 견고한 성들로 들어간 고로 모든 백성이 평안히 막게다 진영으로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이르렀더니 혀를 놀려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는 자가 없었더라. 그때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어귀를 열고 그 굴에서 그 다섯 왕들을 내게로 끌어내라 하매 그들이 그대로 하여 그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을 굴에서 그에게로 끌어내니라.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하매 그들이 가까이 가서 그들의 목을 밟음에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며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고 그 후에 여호수아가 그 왕들을 쳐 죽여 다섯 나무에 매달고 저녁까지 나무에 달린 채로 두었다가 해질 때 여호수아가 명령하매 그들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들이 숨었던 굴 안에 던지고 굴 어귀를 큰 돌로 막았더니 오늘까지 그대로 있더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막게다를 취하고 칼날로 그 성읍과 왕을 쳐서 그 성읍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막게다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아멘. 오늘 이야기는 어제 이스라엘 군대는 이 다섯 도시 국가로 이루어진 남부 연합군을 기브온에서 격파합니다. 아, 기브온 전투에서 승리를 한 거죠.
이 기브온 전투에서 이 쫓겨간 이 왕들과 병사들은 이 벳호론, 이 비탈에서 큰 우박을 맞아 거의 괴멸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그 괴멸된 중에 이 잔류병들과 왕들이 이제 이 길, 벳호론과 막게다에서 길갈의 진영으로 돌아오는 과정에서 일어난 사건들, 즉 이 아모리 왕들과 그 패잔병들을 추격해서 진멸하는 내용이 바로 오늘 내용입니다. 아, 이 지역, 이 막게다 지역은 바로 하늘에서 우박이 내려서 몰살시켰던, 그래서 이 남은 군사들이 바로 이 막게다로 도망하게 됩니다. 그 다섯 왕들이 막게다의 굴에 숨죠. 예, 그래서 병사들이 이 막게다 굴에 그 다섯 왕들이 있습니다 라고 보고하자 일단은 지금 이 남은 병사들을 추격해서 그들을 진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막게다 굴을 큰 돌로 막고서 바로 지체 없이 남은 군사들을 추격합니다. 왜냐하면 이 막게다 지역은 바로 이 주위의 라기스, 에글론, 헤브론 성으로부터 얼마 떨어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만약에 이 달아나는 군사들을, 대적들을 쳐 없애지 못하면 그들이 그 성 안에 들어가서 남은 병사들을 데리고 다시 역으로 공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들을 급속하게 쫓아가서 추격해서 진멸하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진멸하고 나서 남은 사람들은 그 요새화된 그들의 성읍으로 들어갔습니다. 다시 병사들이 막게다 굴에 와서 지금 그 다섯 왕들을 끌어내는 그 장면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끌어내서 나무에 매달아서 처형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봐, 주목해 봐야 할 것은 바로 여호수아는 그 왕들을 끌어내게 합니다. 다섯 왕들을 끌어, 끌어내게 하죠. 그러면서 모든 병사들과 지휘관들이 보는 앞에서 지휘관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바로 이 왕들의 목을 밟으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두려워하지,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이야기하죠.
조금 의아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다섯 왕들의 호위하던 그의 병사들은 이미 그들의 성에 패잔병들은 들어갔고, 이 남은 자들은 이 다섯 왕, 그리고 아마 호위무사들이 있었겠죠. 이 다섯 왕들과 패장, 패잔병밖에 없습니다. 그들을 이미 둘러싸고 있었고 이미 그들은 도관에 든 주입니다. 그런데도 여호수아는 이 지휘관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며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이야기하죠. 우리는 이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이미 여호수아 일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요단강 동편에서 계속해서 몇 번씩이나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이 땅을, 가나안 땅을 너에게 줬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미 동안에 든지를 그들의 그 다섯 왕을 목을 발로 밟으면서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여호수아는 이렇게 덧붙입니다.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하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이 대적자, 이 전쟁에서 이 상대편의 적군의 장수나 왕을 그렇게 발바닥으로 밟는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패배한 적을 완전히 정복했다. 완전히 그들을 정복해서 승리했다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은 열왕기상 오 장 삼, 삼 절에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솔로몬이 두로왕 히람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도 알거니와 내 아버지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바로 원수들을 다윗의 발바닥 밑에 두시기까지 기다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후에 이제 성전이 건축된 것이죠. 바로 이 시편 백십 편 일 편에도 이 이야기가 또 나옵니다. 또 다른 이야기가 나오죠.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다 여기서 이 발판, 발판이 상징하는 것은 바로 이 정복한, 굴복한 적의 목을 밟던 이런 이 고대 근동의 전쟁에서 유래된 습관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이 단순히 고대 전쟁의 습관에 지나지 않는다. 그것을 더 뛰어넘는 놀라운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은 우리가 여호수아 일 장 삼 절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어떻게 약속하셨습니까? 바로 내가 밟는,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땅을 너에게 주었다. 이미 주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발바닥으로 밟는 땅. 또한 요단강을 도하는, 요단강을 건너는 그 장면에서 여호수아 삼 장 십삼 절에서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의 이야기, 이야기하죠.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이 곧 위에서부터 흘리던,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설 것이다. 발바닥으로 밟는 장면이 일 장에도 나오고 삼 장에도 요단강을 밟는 그 장면에는 나오고, 지금 남부연합군의 다섯 왕을, 아모리 왕들을 그렇게 발바닥으로 밟는 이 장면이 나옵니다. 결국 이 발바닥으로 밟는 이 장, 장면은, 요단강에서 이 밟는 장면은 바로 하나님께서 바알을 비롯한 모든 가나안의 잡신들을 완전히 정복하고 가나안의 참신으로 등극하시며 참 하나님이심을 보여주는 그런 하나의 퍼포먼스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서 정복하면, 그 땅에서 너희들이 거주하면 여호와만을 섬기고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이심을 이미 너희들이 요단강을 건너면서 경험했기 때문에, 그리고 발바닥을 밟음으로 말미암아 그 요단강물이 완전히 갈라졌기 때문에 그 땅에 바알신을 비롯해서 모든 신들은 다 하나님 밑에 있는 거짓신이고 우상이고 또한 참된 신이 아니다라는 것을 너희들이 알라라는 영적인 의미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십 장에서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을 발바닥으로 밟는, 지휘관들이 밟는 것은 바로 그와 같은 방식으로 영적으로 이미 하나님께서 그 우상들을, 가나안 땅의 잡신들을, 그 우상 숭배하는 모든 신들을 다 발 아래 꿇어 엎드리게 하셨듯이 남부연합군의 그 왕들을 그렇게 발바닥 밑에 목을 짓눌러서 정복했던 것처럼 다른 가나안의 모든 앞으로 행해질 북부 지역의 전투에서도 그렇게 하시고 가나안 땅의 온 도시국가를 다 그렇게 정복하게 하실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지금 퍼포먼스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일 장 삼 절에서 너희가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땅을 이미 너희에게 주었다라고 약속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호수아는 그 말씀을 듣고 똑같이 그의 지휘관들에게 퍼포먼스를 통해서 이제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듯이 나도 너희들에게 말씀하신다. 말씀한다. 너에게 전해준다. 라고 하면서 그 퍼포먼스를 실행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이러한 발바닥으로 대적을 밟는 이 행위가 단순히 그 왕들을 완전히 정복하는 그 상징적인 행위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분명히 앞으로 해 나가실 것이다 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하나의 퍼포먼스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철두철미하시죠. 말씀으로 말씀으로 주시고 또한 이렇게 직접 눈과 또한 귀로서 이렇게 보고 듣게 하십니다. 이것이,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와 지휘관들에게 하나의 증표, 증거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나 기도를 통해서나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또한 약속하여 주시고 또한 그분의 계획을 보여주십니다. 말씀해 주시죠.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친절하시게도 우리가 약속의 말씀을 받았을 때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더욱더 확실하고 견고하게 그 약속, 약속된 말씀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은 직접 우리 눈으로 보고 우리 귀로 듣고 입으로 고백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가시적인 것으로 그 증거를 보여주십니다. 얼마나 친절하십니까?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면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또 직접 증거로 증표로 그렇게 보여주십니까? 이러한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친절하고 자상하고 사랑이 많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바라기는 정말 우리의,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신앙생활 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종종 우리에게 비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또 우리 마음 가운데 확신을 주시는 그러한 약속의 말씀을 하실 뿐만 아니라 또한 그것이 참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는 것을 눈에 보이게 부인하지 못하게 입술로 고백하게 그렇게 똑똑하게 증거로 증표로 그렇게 보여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방식입니다. 우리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계속해서 잊지 않고 그 약속 가운데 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격려하시고 위로하시는 방식입니다. 바라기는 이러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힘을 주시는 그러한 말씀으로 뿐만 아니라 증거와 보이는 방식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것처럼 우리 교회 공동체 모든 지체들에게, 또한 우리의 이웃들에게, 또 우리의 동역자들에게 이러한 확신과 보여줌의 축복이, 또한 놀라운 고백과 체험의 축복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일 장에서 내가 발바닥으로 뭐 밟는 모든 땅을 이미 주었다라고 과거형으로 확신으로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것은 삼 장에서 요단강을 밟는 발바닥으로 제사장들이 그들의 발바닥으로 밟는 그 행위를 통해서 그 땅의 모든 잡신들과 우상이 완전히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음을, 오직 하나님이 참신이심을 증거했고, 이제 남부연합군 다섯 왕의 목을 발바닥으로 밟는 이런 행위를 통해서 앞으로 모든 전투에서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모든 왕들을 정복하고 무릎 꿇릴 것이다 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보기에는 이 세상의 일들이 정말로 이 다섯 왕처럼 거대하고 정말 무섭고 위압적으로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이미 승리를 선포하셨고, 또한 약속의 말씀으로 주신 것들은 이렇게 목을 밟는 그런 형식으로 눈에 보이는 증거와 표시로 우리에게 이미 주셨음을, 앞으로 또한 주실 것임을 우리가 확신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분의 뜻을 이루어 가시며 그분의 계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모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